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이천이십육 년형 BMW X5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과연 이 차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왜 여전히 강력한 선택지인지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X5는 한눈에 봐도 더 세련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Kidney 그릴은 기존보다 더욱 입체적으로 다듬어졌고 과하지 않으면서도 BMW 특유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는 더 슬림해졌고 주간 주행 등의 그래픽이 바뀌면서 밤에도 확실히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에서는 차체 비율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새로운 디자인의 이십 인치와 이십일 인치 휠 옵션이 추가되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휠 디자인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기 저항을 줄이는 구조로 설계되어 주행 효율에도 도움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tail lamp 그래픽이 더 날렵해지면서 전체적으로 넓고 단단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건 역시 비엠더블유답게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공간입니다. 이천이십육 엑스파이브에는 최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화면 반응 속도는 매우 빠르고 그래픽도 훨씬 직관적으로 바뀌어서 처음 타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소재 역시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고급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 마감이 조화를 이루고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시트 착좌감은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가 적도록 설계되었고 뒷좌석 legroom과 헤드룸도 여유로워 가족용 에스유브이로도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해서 캠핑이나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성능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이천이십육 BMW X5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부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비와 성능을 동시에 잡았고 가속 시에는 BMW 특유의 부드러우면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매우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코너에서도 에스유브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만큼 탄탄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잘 걸러주면서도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의 피드백은 정확하게 전달해줍니다. 정숙성 또한 뛰어나서 실내에서는 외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X5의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시작하면서도 기본 옵션이 탄탄하고 상위 trim으로 갈수록 고급 옵션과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